아까 우리 저 미국의 그 여러 가지 그 지금 민주당의 전당대회 장면을 쭉 봤습니다. 정말 뭐 재밌는 얘기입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지금 나왔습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나와가지고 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뭐 저명인사들이 뭐 엄청나게 나왔죠. 예, 지금 오프라 윈프리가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오프라 윈프리는 이 말을 잘하죠. 예. 어마어마하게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네. 여기 나오는 흑인들은 다 부자들입니다. 예. 다 부자들입니다. 흑인이 대통령이 된다고 흑인의 지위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건 우리가 오바마에서 잘 봤죠. 오바마 대통령이 지나가고도 예를 들어서 Black Lives Matter 어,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흑인의 지위, 삶의 지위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어떤 흑인이 출세한다고 해서 다른 많은 흑인들의 지위가 개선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바마가 그걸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 Democratic National Convention, 민주당 전당대회에 오프라 윈프리가 나와 있는 장면을 봅니다. 근데 지금 이 해리스에 대해서 오늘 월스트리트 저널을 비롯해서 몇 개 언론들이 어, 상당히 곤란한 문제를 지금 제기하고 있는데 이런 겁니다. 오프, 어, 지금 그, 그 카말라 해리스는 기자회견 안 한다는 겁니다. 기자회견 안 한다. 왔다 갔다 기자들이 막 통로에서 이제 그 gatekeeping을 하잖아요. 그 기자들이 질문해도 그저 웃으면서 답을 안 합니다. 즉석 인터뷰도 없다. 인터뷰를 안 한다. 기자회견도 인터뷰도 안 한다. 그러면 여러 가지 정책, 그러면 뭘 하느냐? 프롬프트가 있을 때만 이야기한다. 그 적어놓고. 프롬프트가 있어야 얘기한다. 그 정책에 대해서 얘기한 것들이 좀 있는데 그 정책에 대해서 얘기한 것들은 전부 어, 바이든이 하고 있는 거, 바이든이 하고 있는 정책에 돈을 약간 더 줄게, 뭐 이런 것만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바이든이 자녀 세액공제 확대 조치를 삼천육백 달러까지 했다.
그러면 그걸 약간 더 늘려서 자녀 없는 성인에 대한 근로소득 세액공제를 세 배로 늘려서 천오백 달러까지 하겠다. 그러면 그 금액을 조금 더 늘리는 거. 신규 주택 구매자에게 만 달러 세액공제 요청을 이만 오천 달러로 늘린, 늘리겠다. 그러니까 전, 전부 오바마 케어를 뭐 늘리겠다. 지금 하고 있는 정책들에 대해서 금액을 조금 늘리겠다. 뭐 이런 것이지, 현재 세계 정세라든지 세계 경제라든지 이런 것을 전면적으로 토론하고 논의할 만한 능력이 안 되나? 이제 그런 국면에 지금 봉착해 있는 겁니다. 그런 국면에 봉착해. 그래서 왜 저렇지? 하고 오늘 아침에도 월지 같은 데는 이, 어, 말하자면 카말라 해리스가 국제 외교에 대해서 알고 있나? 이때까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나 하고 쭉 리뷰를 해보니까 없는 거예요. 없다. 그 계획이 뭐지? 그럼 이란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거지? 없, 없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옛날에도 이 무명 후보, 잘 알려지지 않은 후보는 많았는데, 잘 알려지지 않은 후보는 많았는데, 지금 우월지가 그 제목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저 또 한번 볼까요? 네. 네, 지금 얼른 봐서는 그 제목을 못 찾겠습니다만은, 네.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사설 의견란의 톱이 예를 들어서 The Selling of Kamala Harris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도 쭉 보면 카멜라 해리스가 굉장히 네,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전부 우리가 익히 아는 얘기만 한다. 이런. 뭔가 대통령이 다뤄야 되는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다운 그런 거는 전혀 없다. 이제 이런 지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 그 대통령 중에서 어, 가장 무명인 후보들이 누구였느냐? 예를 들어 지미 카터라든지 클린턴이라든지 또는 오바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또는 부통령이었다가 대통령이 된 사람, 예를 들어 트루만이라든지 어, 뭐 린든 존슨이라든지 이제 이런 사람들이 여러 가지 경력이나 그 사람들의 특징, 지력 정도 이런 걸 비교하는 그런 칼럼들이 쭉 실려 있습니다만은, 어, 이 해리스는 정책을 말하지 않는다. 프롬프트만 쓴다. 한 차례 정견 발표가 있었는데 전부 바이든 정책을 조금 돈을 더 주겠다, 연장하겠다 이런 것, 적극 연설을 안 한다. 그래서 굉장히 좌파적이고 또 식품 가격을 통제하겠다 이렇게 엉뚱하게도 굉장히 급진적인 규제 정책을 내놓고, 그래서 이 카멜라 해리스가 대통령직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냐 이런 또 의구심을 표명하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리스 아무것도 없다 이런 거죠. 아무것도 없다. 역사상 가장 대담한 도박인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행사 같은 거, 어, 또 보면 행사는 굉장히 그럴듯하고 유명인사들이 많이 나오고, 어, 뭐 조금 전에 오프라 윈프리도 나갔다 들어가고 했습니다만은, 어, 지금 이거는 네, 어, 뉴욕 타임즈입니다. 입니다만은 전부 말들이 전부 말들이 예를 들어서 뭐 우리의 미래가 여기에 있다, 뭐 희망의 걸 전염시키자, 네, 뭐 또는 약자, 목소리와 옹호자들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해리스가 잘 싸울 거다, 뭐 이제 이런 얘기, 공허한 찬사, 허튼 소리, 그저 어, 정책에 대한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도 마찬가지고 클린턴이라든지 오바마 같은 경우에도 해리스의 무슨 정책이 또는 민주당의 무슨 정책이 좋다, 우리가 이걸 끝까지 밀고 나가서 어, 대, 어, 예를 들어 미국을 어떻게 바꿔보자 이런 얘기는 없고, 그저 해리스에 대해서 아주 뭐 훌륭한 여성이다 어쩌다 하는 어, 텅 빈 찬사, 소위 empty complimentary, 텅 빈 어, 찬사, 단순한 찬사, 단결하자. 예를 들어서 뭐 이 누구죠? 그 오바마의 부인 미셸 오바마 같은 경우에도 어 뭔가 우리가 하자, do something 하자, 어, 무엇이든지 간에 무엇이든 whatever it is, 예, do something이다, 뭔가를 하자, 뭐 이런 좀 아무 내용이 없는 <coughs> 그런 거로 지금 막 이제 그 컨벤션 홀이 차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 예를 들어서 뭐 이 이런 분위기를 싫어하는 그런 언론인들은 야 뭐냐 도대체 정책을 내놓고 어 뭐 엄밀하게 뭐 검증을 하거나 뭐 이런 얘기들은 왜 없나 뭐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사는 아주 멋지게 어 그럴듯한 것 같은데, 네. 어, 실제 내용이 없다. 뭐 이제 이런, 네. 해리스가 무소속 여권, 어, 유권자들에게도 꽤 인기가 있다. 네. 하는 이 해리스가 확실히 등장하고 나서 상당히 그 이 무소속, 어, 정당에 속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에게 상당히 충격을 얻고 있어서 어, 상당히 충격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어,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 표를 잠깐 한번 볼까요? 바이든에서 해리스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 기존에 민주당이었던 사람은 칠 퍼센트 올라갔다. 어, 독립적이었다 하는 사람들에게도 구 퍼센트 굉장히 올라갔잖아요. 놀라운 얘기인데요. 흑인들은 십이 퍼센트. 네. 히스패닉 육 퍼센트. 근데 뭔가 빠진 것 같습니다. 네. 젊은 사람 십칠 퍼센트, 여자 칠 퍼센트. 바이든에서 해리스로 옮아간 사람, 이런 겁니다. 어, 대학을 나온 사람, college educated는 삼 퍼센트. 대학을 안 나온 사람은 육 퍼센트. 네. 예, 남자는 없고 여자만 있나요? 네. 젊은 사람, 남자, 여자. 남자는 따로 없군요. 예. 어디 가나 남자는 요즘 찬밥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 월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지금 비판적인 그런 걸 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지금, 어, 그거는 우리나라의 지금 여론조사나 뭐 이런 거는 뭐 완전히 민주당, 갑자기 조선일보는 민주당에 대해서는 뭐 오바마 뭐 멋지게 쓰죠. 근데 어, 오바마 나와가지고 멋지게 쇼하는 이런 걸 뭐 한 면을 이렇게 다 할애해 가지고, 네, 민주당 선거운동을 한국에서 이렇게 열심히 해줍니다. 이상하죠.